맛있어. 맛있어.
음, 음, 맵네.
맛있지?
얼얼하네.
이분하게 익었어?
음,
야채의 식감이 살아있니?
음. 셰프의 의도가 느껴져.
얼마 안 되네.
음.
으이씨. 처음보다 낫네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
아, 그래?
왜? 배에 힘을 안 줬어?
어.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?
양이 엄청나군.
다 야채야. 새우 한 마리만 줄래?
응,
새우 먹었지?
응. 꼬리 먹었어.
가만히 있을래? 됐어?
됐어? 떡볶이 다 뿌렸다. 이게, 이게 다야, 근데?
굽고 있잖아.
아.
호시, 호시탐탐 노려.
어?
왜?
새우는 없네? 아, 새우는 이게 나야?
어, 새우는 이게 끝이야. 응.
음. 좀, 내가 좀 먹어서 없애줘야지.